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점, 선, 면입니다. 도형의 기본 요소인 점, 선, 그리고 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도형을 이루는 기본 요소는 무엇일까요? 점이 움직인 자리는요, 선이 되고요. 선이 움직이는 자리는 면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요, 점이 움직이는 자리는 선이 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선이 있어요. 근데 선이 움직이는 자리는요, 선이 이렇게 움직이면 면이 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선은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면은요, 무수히 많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선을 보시면요, 이 선은요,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면을 보시면요, 면은요, 무수히 많은 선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진 선은요, 직선과 곡선이 있고요. 무수히 많은 선으로 이루어진 면은요, 평면과 곡면이 있습니다. 또한 점은요, 크기가 없이 위치만을 나타내고요. 선은요, 폭이 없이 길이만을 나타내어 줍니다. 그렇다면 모든 도형은 점, 선, 면으로만 이루어져 있을까요? 삼각형 원과 같이요, 한 평면 위에 있는 평면 도형과요, 각기둥, 원기둥과 같이요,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입체 도형은요, 모두 점, 선, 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점, 선, 면은요, 도형을 이루는 기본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모든 도형은요, 한 평면 위에 있거나요, 혹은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죠. 한 평면 위에 있는 것을 우리가 평면 도형이라고 말을 하고요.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것을 입체 도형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은요, 모두 점이나 선, 그리고 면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점과 선과 면은요, 도형을 이루는 기본 요소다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두 도형이 만날 때는 어떠한 도형이 생길까요? 두 도형이 만날 때는요, 점이나 선이 생기는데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요, 선과 선이 만나면요, 점을 하나 만들어요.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우리가 교점이라고 하고요. 또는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도 또한 교점이라고 말을 합니다. 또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을 교선이라고 하는데요. 면과 면이 만났죠. 여기서 생긴 선을요, 우리가 교선이라고 하는데요. 이 교선은 이렇게 직선인 경우가 있고요. 또한 면과 여기에 또 면이 만났죠. 이때도 생기는 선을 교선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교선은 곡선인 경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선은요, 직선인 경우와 곡선인 경우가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평면 도형에서 변의 교점은 꼭지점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여기 평면 도형을 보면요, 변끼리의 교점 있죠. 이 변끼리의 교점이 여기서는 꼭지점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한 입체 도형에서 모서리의 교점은 꼭지점, 면의 교선은 모서리라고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요, 입체 도형이 있는데요. 모서리의 교점이 꼭지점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모서리와 모서리의 교점이 꼭지점이 되는 거고요. 면끼리 만나서 생기는 교선은요, 우리가 모서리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점과 교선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평면 도형의 경우는요, 교점의 개수는 꼭지점의 개수와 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평면 도형은요, 교선이 없어요. 왜냐하면 면끼리 만나는 경우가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입체 도형의 경우에는요, 교점의 개수가 마찬가지로 꼭지점의 개수가 될 거고요. 교선의 개수는요, 모서리의 개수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도형의 기본 요소를 배웠는데요. 점, 선, 면이 도형의 기본 요소고요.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에 대해서 배웠어요. 평면 도형은요, 한 평면 위에 있는 도형이에요. 그리고 입체 도형이라는 것은요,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도형을 뜻했죠. 세 번째로 교점과 교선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교점은요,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이라고 하고요. 또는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도 교점이라고 말을 합니다. 두 번째로 교선은요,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을 말을 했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